다양한 정보로 마음의 풍요를 만드는 포효 세상입니다. 같이 달려요.
저는 오늘 지금 공주 근교에 위치한 킴스 스크린 그 골프장 앞에를 지금 왔어요. 여기가 옛날에는 결혼식장으로다가 신진 뭐 결혼식장 해갖고서는 결혼식장으로다가 잘 운영이 됐었는데, 결혼식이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 또 그리고서는 보면은 큰 도시에서들 많이 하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여기가 골프장으로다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 연습장으로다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1, 2층은 스크린, 3층에서는 골프 아카데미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주변이 결혼식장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렇게 힐링 차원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그 언덕에 돌을 하나 쌓아놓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나무 같은 것들을 이렇게 심어 놓은 것들, 이런 것들이 보면은 참 그 독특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지요. 잘 이렇게 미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한 그런 겁니다. 나무도 참 이쁘게 잘 해놨어요. 여기 사장님이 참 이런 것들은 잘 가꾸는 것 같습니다. 눈이 아직도 조금 그 남아 있고 이런데, 여기에는 그 연자방아도 뭐 이렇게 갖다가 해놓고 이렇게 해서 아주 그냥 그 예쁘게 잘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전경 참 결혼식장으로다가 사용했던 데라 예쁘죠. 건물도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하는 뭐 이런 공간도 이렇게 그 많이 조성이 돼 있고, 앞에는 또 이렇게 어도 횟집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주 건물이나 이런 것은 지금 잘 자리 잡고 있어요. 맛만 있고 그러면은 위치가 어디든지 간에 손님들은 들 끓게 돼 있죠. 그래서 보면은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참 보면은 경치가 아름답죠. 산세도 좋은 데다가 또 이렇게 언덕을 이 자연석으로 쌓아서 여기에 나무를 또 이렇게 뭐 소철이며 또 연산홍 뭐 이런 것들로 다 해갖고 잘 자리를 잡혀놨어요. 나무도 잘 키워놨습니다. 그 나무 자체의 꼬불꼬불한 이런 그 모양들이 다 그 아름다운 미적인 부분으로다가 우리 시야에 다 들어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 꼬불꼬불한 것들도 다 예뻐요.
올라가면은 또 제주도에서나 볼 수 있는 건 또 돌하루방이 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보면 뭐 글쎄 제주도에서 공급한 그런 돌인 것 같습니다. 인조석인가? 그 화산 폭발로다가 생긴 그러한 그 하루방 돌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이런 것들도 다 인조석으로다가 잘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감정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바위도 쌓으면서 이렇게 좀 기울게 쌓고 뭐 이라는 그런 그 미. 그러니까 이것도 참 보면은 예술적인 이런 부분으로다가 이렇게 잘 살려놓으면 이렇게 멋진 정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야외 촬영을 하던 그 곳으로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뭐 쭉 저기가 위에서부터 이제 물이 저 쏟아져 내려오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어느 면으로 이렇게 보면은 또 옛날에 그 제를 지내던 마니산, 저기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에 첨성단과 같이 이렇게 높이 쌓아서 제를 지내던 그런 타고 좀 비슷하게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여기에서는 위에 여기 공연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했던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실제 제가 보기도 했고, 그리고 신혼부부들 여기 와서 사진 찍고 그렇게 했던 곳입니다. 결혼식하고 하는 이런 신혼부부들 주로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현재 다 이렇게 다른 용도로다가 바뀌게 된 거지요. 참 건물이나 시설이 참 아깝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분수, 그래서 비단잉어는 금붕어들이 놀고 있었고, 그리고서는 폭포수를 이렇게 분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 분수가 뿜어졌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후 여기서는 물이 주르르 위에서부터 흘러내렸었죠. 쭉 흘러내리고 참 멋있었습니다. 여기는 그 제주도에서나 있는 뭐 그 물 허벅을 메고 있는 그 아낙네 상이 이렇게 또 있지요. 참 정겹습니다. <laughs> 잘 해놨는데 이런 것들은 없어지니까 좀 아쉽네요. 여기도 보면은 참 밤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밤나무들이 근데 그 생김새가 곧게 이렇게 올라가고 뭐 하지 않고 참 나름대로 일부러 뭐 사람이 만든 건 아닌데 다 그렇게 그 자연스럽게 미적인 부분을 살려서 알아서 그렇게 예술 작품으로 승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선 여기는 저 지금 보면은 이 뒤쪽으로 다 이렇게 돌아와 보면 담장이 덩쿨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름철이나 뭐 봄철 뭐 가을철 이렇게 되면은 파랗고 단풍이 들고 참 예쁠 것 같지요. 아주 그 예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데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렇게 다들 미적인 감각을 이렇게 살려놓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참으로 흐뭇한 그런 그 느낌을 받고, 지금은 이제 그냥 건물을 짓는 이런 시대를 뛰어넘어서 예술이 같이 접목을 해서 승화되지 않으면 가치가 없는 그런 것으로다가 지금 인식을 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잘 꾸며놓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또 이렇게 왜 보면은 산속에 들어 있으면서도 뭐 커피숍이 참 잘 되는데 뭐 이런 데들이 많이 있죠. 그렇듯이 잘만 꾸며놓으면 다 성공합니다. 이렇게 보면서 오늘도 여러분 같이 행복한 하루를 맞이해요, 여러분.